오늘은 6개월에 한 번 정도 있는 보스카드 뽑기 날입니다. 노랭카드를 열심히 열심히 모아서 7,500개를 모으면 보스카드를 한번 뽑을 수 있는 컨텐츠가 있는데 6개월에 한 번씩 꾸준히 뽑고 있는데 아직까지 대박을 뽑은 적은 없네요. 자, 오늘도 그럼 한번 노랭카드를 모았으니까 뽑기를 해주는데 일단 상인으로 럭이나 운을 제일 높은 상인으로 한번 바꾼 다음에 일단 행운을 엄청 높인 세트를 입어주고 보스카드를 한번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행운 음식이랑 덱스 음식도 먹어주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음식들도 이것저것 먹어준 다음에 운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프론테라 남문으로 이동. 슈슈슝. 자, 전속력으로 킹포링 앞으로 달려가 줍니다. 자, 뭔지 모를 아이템도 한번 써줍니다. 그러면서 한껏 기대를 해봅니다. 좋은 아이템이 나오길. 그리고 펫도 쓰다듬어 줘봅니다. 보통 하기 전에 펫을 쓰다듬어 주면 좋은 행운이 발생한다고 하는 미신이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카드가 나올지 기대하며 보스카드를 눌러줍니다. 녹화한 시점에서 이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닥 기대는 없는데요. 이 당시에는 미스트레스 카드가 나오길 염원하네요. 자, 눌렀습니다. 슈슈슝. 퇴 뱉어라. 그리고 퇴 뱉으니까 우와, 마스터링 카드. 최근에 가격이 높아져서 2억대 정도 가격이 있는데 슬퍼하네요. 너무너무 슬픕니다. 언제쯤 엄청 좋은 카드가 나올까요? 아, 믿기지 않습니다. 그래도 마스터링 카드를 다시 한 번씩 찍어보면서 2억이란 걸 다시 재차 확인해주고 그대로 거래소행입니다.
거래소에 과감하게 올려줍니다. 왜냐면 전 일단 카드는 쓰지 않고 제니가 더 급하니까요. 감사합니다. 6개월 뒤엔 꼭 좋은 카드를 뽑을 수 있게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구독, 좋아요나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